어떻게 성도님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들이 이제 이번에 그 유학생 선교센터를 하면서 이제 건축 과정에 들어가면서 선교는 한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온 교회가 또 함께하는 온 성도가 같이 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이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이번에 또 그 건축 과정에서 들어가는 물품들이 필요하고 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재정적 어려움이 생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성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번 그 주일부터 전단지나 여러 가지 현수막, 그 광고 등을 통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제 건축 헌금입니다. 여러분들 건축 헌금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전단지가 나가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 항목에 보면 건축 헌금 약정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은혜 되시는 대로 이렇게 표시를 하셔서 그 건축함에 헌금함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는 나는 안 된다, 여러 가지 사정이 있다 이러시는 분은 또 시간을, 또 자기가 가진 재능을 기부를 또 하실 수가 있어요. 그 란도 가운데에 또 있고요. 그것도 안 된다 이러시는 분은 함께 기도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기도 제목 란도 전단지에 보시면 이 세 개의 섹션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건축헌금, 두 번째는 이제 시간과 나의 재능 기부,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기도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건축뿐만 아니라 그 유학생 선교센터를 위해서는 그 건물 안에 들어갈 여러 가지 그 비품들 그리고 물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현금으로 하셔도 되고 물품으로 이렇게 후원을 해 주셔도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.